경기 침체, 모두가 두려워하는 단어입니다. 하지만 잠깐만요. 위기 속에서도 돈은 계속 움직입니다. 그리고 놀랍게도 일부 주식들은 이런 시기에 더욱 빛을 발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세 가지 특별한 주식들은 불황 속에서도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황금 기회를 제공합니다. 첫 번째로 만나볼 기업은 투자의 신 워렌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 BRKB입니다. 이 기업은 무려 4천억 달러 이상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고 부동산, 철도, 코카콜라, 아메리칸 익스프레스, 마스터카드, 뱅크 오브 아메리카까지 그야말로 황제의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고 있습니다. 시장이 흔들리는 때도 17% 상승했죠. 배당금을 지급하지 않지만 분기마다 투자사들로부터 5억 달러 이상을 받는 입장. 이건 일반 투자자가 아니라 진짜 주인의 위치입니다. 경기 침체기에 투자자들이 몰리는 안전한 피난처로 꼽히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. 두 번째 주인공은 프로그레시브입니다. 불황에도 끄떡없는 보험의 강자죠. 왜 강한지 아세요? 경기가 어려워도 사람들은 보험을 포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. 프로그레시브는 미국 전역에 3천만 개 이상의 보험 정책을 보유하고 있고 수익의 대부분이 투자보다 사업 운영에서 나옵니다. 올해에만 17% 상승, S&P 500을 확실히 뛰어넘었죠. 이런 주식을 우리는 방어적 알파라고 부릅니다. 즉, 위험 회피와 수익을 동시에 잡는 거죠. 마지막으로 소개할 기업은 바로 월마트 WMT. 전 세계에서 가장 접근성 좋은 소매업체 중 하나입니다. 미국인 80%는 10분 이내 거리에 월마트가 있고 저가 리더로 불릴 만큼 가격 경쟁력이 뛰어나죠. 수익의 60%가 오프라인 매장에서 발생하고 전 세계 5대 소매 기업 중 하나입니다. 주가도 시장을 뛰어넘는 10% 상승을 기록했고 무엇보다 배당금을 지급합니다. 초보 투자자에게도 매력적이죠. 이 세 가지 주식, 버크셔 해서웨이, 프로그레시브, 그리고 월마트. 공통점은 단 하나, 불황에도 흔들리지 않는다는 점입니다. 이 주식들을 ETF나 메타나 팔란티어 같은 기술주와 조합해 강력하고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만들면 성장성과 안정성을 모두 갖출 수 있다고 봅니다. 불확실한 시기일수록 더욱 중요한 건 자산의 안전한 보호입니다. 당신의 포트폴리오 지금 준비되어 있나요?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더 깊이 있는 투자 인사이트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